2235일째 미대사관앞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내란무리 정치적 청산에서 우선 과제는 내란 내각의 총사퇴, 총탄핵과 거국 중립 내각의 구성입니다. 내각의 총사퇴, 총탄핵이 이뤄지지 않은 결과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과 내란 특검법, 명태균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과 같은 주요 특검법이 거부됐으며 내란 속에 윤석열이 파면된 지금도 내란 공범 한덕수는 위헌적 권리를 남용하며 내란 소굴에 불과한 내각을 앞세워 내란 정국을 심화하고 있습니다. 내란 잔당들이 공개적으로 내전을 선동함으로써 여전히 내란이 진압되지 않고 있고 내란은 내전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이 한남동 관저를 일주일이나 넘게 차지하고 있다가 기어이 대중 앞에 나타나 어차피 5년 하나 3년 하나라며 다 이기고 돌아왔다고 자신있게 떠들 수 있는 배경에 정부 권력기관을 장악하고 있는 내란 공범들이 있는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내란 속에 권한대행 따위가 대통령을 참칭하며 감히 알박기 인사를 하고 대선 출마를 운운하는 것도 아직 내란무리의 손아귀에 행정부가 맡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한덕수가 대선에 출마를 하든 안 하든 국민의힘은 내란당 내전당으로서 이미 민중의 심판을 받았으며 윤석열 내각이든 한덕수 내각이든 민중으로부터 불신임을 받은 상황에서 현재 내각은 즉각 해체돼야 마땅합니다. 거국 중립 내각을 투명하고 신속하게 구성한다면 내란 정국을 하루빨리 수습하고 우리 민중이 원하는 민주정부를 수립할 수 있는 길로 빠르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야당이 내란무리의 재집권 저지를 위해서 나서고 있습니다. 내란무리의 재집권 저지는 단순히 안정적인 대선의 실시뿐 아니라 내란 무리의 종국적인 청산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미처 청산되지 않은 내란 무리, 파쇼무리, 반동무리가 다시는 우리 민중의 생명과 안전을 파괴하는 일을 저지르지 못하도록 우리 민중의 민주주의를 실현할 수 있도록 내란 무리를 완전히 청산합시다. 우리는 민중의 힘을 믿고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